예, <clears throat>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팔 일 오늘 토요일입니다. 음력으로는 유월 사일이고요. <clears throat> 어, 오늘 어, 태고사의 새발견 어, 이백십육 번째 어, 환국사 복원 어, 여섯 번째 강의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clears throat> 그 오늘은 <clears throat> 이재명 어, 대통령의 그 사상 어, 에 대해서 <clears throat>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그 한국의 그, 어, 어, 민주화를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노력을 했습니다. 어, 그, 그 중에서도 뭐 천구백육십 년도 어, 사일구 혁명이 있을 것이고요. 또 전두환 노태우 시절에 어, 천구백팔십칠 년 어, 팔월 십칠일 날 민주화 운동이 거세게 어, 일어났죠. 어, 이때 이제 중심이 되었던 어, 세력은 바로 이 학생운동권을 비롯해서 넥타이 부대까지 어, 그, 어, 시위에 참, 참, 참여하였던 것입니다. 어, 그래서 많은 재야에 있는 어, 어, 시민운동과 운동권과 학생운동권, 어, 넥타이 부대가 어, 힘을 합쳐서 어, 제육공화국이라는 어, 육이구 선언을 이끌어내는 그런 결과를 어, 만들어 어, 냈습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어, 오 년 단임제에 이제 어, 대통령 선거를 하게 됐는데, 어, 제가 오늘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공부하는 사람으로서 어, 우리 환국사 복원사업의 일환으로서 어, 우리의 이제 현대사 부분을 조금 음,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어, 우리는 호남 정치인으로서 어, 김영삼, 음, 아, 호남 정치인으로서 김대중 대통령이 있었고요. 그 다음 피케이 불경에 이제 김영삼 아, 대통령이 있었죠.
어, 그리고 노, 노무현이, 어, 문재인이, 어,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이재명이까지 이렇게 오면서, 어, 우리에게는, 어, 지도자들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자, 그러면, 어, 우리는, 우리는, 어, 이 한나라당과 국민의힘, 한나라당은 국민의힘이죠, 지금 현재. 이 한나라당과 국민의힘의, 어, <clears throat> 어, 집단과 또 이에 이제 반대급부적으로, 어, 이들과 투쟁해야 되는 또 정치 집단으로서 민주당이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어, 우리가, 어, 한나라당, 어, 국민의힘이, 어, 해방, 어, 이후에, 어, 이승만, 박정희를 거쳐서 오늘날까지 오면서, 어, 산업화를 이루고 또, 어, <clears throat> 오늘날의 경제 성장을 이뤘다고 이렇게, 어, 홍보하고, 어, 또, 어, 대구 경북을 중심으로 해서 티케이를 중심으로 해서, 어, 그 다음에 피케이까지, 어, 해서 우리가 남인가라는 이런, 어, 이야기를 하면서 영호남을 갈라치기도 하고 이런 많은, 음, 정치적인, 어, 군모 수수의 이런, 어, 정치 투쟁이 있었던 것입니다. 자, 그 제가 오늘 이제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어, 우리, 어, <clears throat> 더불어민주당, 어, 민주당에 대해서, 어, 제가 비판적 지지를, 어, 우리 박구영 교수님이라든지, 어, 김어준이라든지 이런 친구들은 이제 <clears throat> 어, 비판적 지지를 하지 않는다고 말을 하지만, 어, 저는 비판적 지지를, 어, 하겠습니다. 어, 김대중, 어, 대통령님께서도, 어, 매우, 어, 훌륭한 정치인이고 많은 탄압을 받았고 또 호남 정치인으로서, 어, 여러 가지 탁월한, 아, 그런, 어, 세계적인 정치인이라는 것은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아, 그렇지만, 아, 가장, 아, 근본적인 문제, 가장, 아, 핵심적인 코어인, 아, 민주화의 발전 과정에 있어서의, 아, 운명을 개척하는 데는 실패했다. 아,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지. 그러면 그렇게, 어, 어, 실패했다고 말하는 근거는 무엇인가? 그거는, 어, 함세웅 신부님께서, 어, 유튜브에 과거에 천구백팔십칠 년도 팔일칠, 어, 이 민주화 운동을 회고하면서, 어, 김영삼과 김대중의 양, 야권 단일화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시민운동가 지도자들이 양김이, 어, 그 단일화 하지 않으면은 결코 뭐냐면은 이 군부 세력에게 이길 수 없다. 그러니까, 어, 양김이 단일화 해야 된다고 그렇게 뭐냐면은 많은 시민, 어, 지도자, 운-, 시민운동권 지도자들이, 어, 이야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마지못해 마지못해 어, 김영삼 대통령은 어, 단일화 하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런데 끝까지 어, 그 약속을 어, 하지 않았던 사람이, 단일화를 깨었던 사람이 누구냐? 그것이 바로 김대중 대통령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김대중 대통령을 비판적 지지를 하는 이유는 바로 그런 이유인데요. 자, 그래서 그러면 이 야권 단일화가 실패함으로 인해서 오늘날까지 근 문재인 정권까지 근 이십, 삼십 년 동안에 한국의 민주화를 <clears throat> 견인하는데 어마어마한 시련을 주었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어, 호남 토 세력들이 중심이 되어가지고 호남 토 세력들이 어, 정치인으로서 호호식을 하게 된 길을 만들어준 어, 계기만 됐지, 한국의 민주화를 갈망하는 많은 전국에 어, 깨어있는 시민, 조직된 힘, 행동하는 양심 세력들이 피고통을 어, 어, 겪으면서 어, 거의 어, 어, 경제적 앵벌이 수준에 에, 에, 놓여 있으면서 어, 우리가 촛불혁명까지 오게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어, 결코 잊지 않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는 김, 김대중 대통령을 매우 훌륭한 정치인으로 인정을 어, 하지만 어, 가장 핵심적인 양김의 에, 민주화 단일화를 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한국의 민주화를 결론적으로 어, 이십 년, 삼십 년 어, <clears throat> 엉망으로, 어, 엉망진창으로 만들었던 그 장본인이 바로 우리는 김대중 대통령이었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이 호남 어, 사람들에게도 어, 말씀을 드리는데요. 어, 호남 사람들이 김대중 어, 대통령을 좋아하고 사랑하는 것에 대해서는 제가 어떤 어, 어, 그거 할 수가 없는 일이지만, 어, 그러나 어, 김대중 대통령에 대해서 무엇이 옳고 그른지, 무엇이 진리에 부합하고 무엇이 선하고 악하고 무엇이 참인지 거짓인지를 우리가 분명하게 어, 냉철하게 어, 사고하지 않는다면 어, 우리는 이낙연과 같은 그런 악마를 만들 수밖에 없는 어, 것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호남이 어, 광주 민주화의 정신의 어, 본무대라고 말을 하고, 어, 이 <clears throat> 바로 어, 호남이 전남 광주가 민주화의 성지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러려면 민주화의 성지로서 민주화의 꽃을 피우기 위해서 누가, 어떤 사람이 어떻게 여기에 대해서 걸림돌이 되고 그것에 대해서 이의적 사고를 하고, 어, 오늘날의 대의적, 어, 어, 정치적인, 어, 결단을 하지 못함으로 인해 가지고 여기까지 민주화의 큰 어려움을, 어, 겪게 되었는가를 우리가, 어, 분명하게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그 이후에 단일화 실패 이후에 우리가 이천십육 년 십이월 구일 날 박근혜가 탄핵되면서 우리는 촛불혁명이, 어, <clears throat> 들꽃의 불꽃처럼 정말로, 어, 일어나고 문재인 정권이 들어섰는데, 문재인 정권이 들어서면서 국회의원이, 어, 백이십삼 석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 매우 어려운, 어, 상태였지만 코로나 전국에, 어, 국회의석이 백팔십 석까지, 어, 되었으면, 어, 그때 제도적 개혁을 충분히 할 수 있고 충분히 할 수 있는 끈이 되었는데 하지 못했다. 그러면 그때 그걸 하지 못하겠던, 못했던, 어, 문재인이와 그에 있는, 어, 그, 어, 그 문빠들이, 어, 정치적 철학의, 어, 부재였다고 하더라도, 어, 그 많은, 어, 문빠, 노빠 문빠에 참여했던, 어, 학생운동권 출신들이, 어, 바로 우리 한국 사회의 기득권에 포획돼서, 어, 타락을 해버렸기 때문에 그들이 한국 사회를 개혁하지 못하고 하물며 검찰개혁조차도 하지 못하고 결국은 윤석열이가 아가리에 다 쳐넣어주는 그런, 어, 우리를 보며 가지고 천신만고 끝에 우리가 삼 년 동안의 투쟁을 거치면서, 투쟁을 거치면서 그야말로, 어, 빛의 혁명에 이천이십오 년, 어, 빛의 혁명으로, 어, 오늘날에, 어, 이 구름탱이에서 이거를, 어, 어, 이렇게 빠져나오게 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박근혜, 에, 탄핵이 이천십육 년 십이월 구일 날, 어, 있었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천이십사 년도 십이월 삼일 날 윤석열에게 비상계엄, 아, 빛의 혁명으로 우리가 분쇄했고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삼일 날 국민주권정부 이재명, 어, 정부를 탄생시키면서 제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오늘의 이야기하고자 하는 이재명, 어, 대통령의 사상은 무엇이고 국민주권주의라는 왜 일어났는가, 그리고, 어, <clears throat> 진짜 대한민국이라는 왜 진짜 대한민국을 하는가. 그래서 국민주권주의라는 것은 당원주권주의가 말이 되는, 가, 말이 맥을 같이 하는 것이고, 당원주권주의가 될 수 있었던 것은 대의원제도와 멀어졌다는 뜻이고, 대의원제도와 멀어지게 됐던 것은 누가 이렇게 했느냐, 그것은 바로 이십 대 삼십 대에 우리 한국의 여성들이 빛의 혁명으로서 남태령의, 어, 아니, 그 투쟁이라든지, 그 다음에 키세스 혁명이라든지, 그 다음 빛의 혁명으로서, 어, 우리가 그리고, 어, 내란의, 어, 그 친위 쿠데타도 막아냈던 세력들이 바로 이 세력들이기 때문에 이들이 우리 한국 사회의 민주화를 만드는데 결정적인 결과물을 만들어냈다. 이렇게 제가 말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김대중, 김, 김대중, 김영삼이가 한국의 민주주의를 대표했다고 하지만 결국 그 사람들은 어, 단일화하지 못하면서 말아먹었고요. 그 다음에 촛불혁명으로서 <clears throat> 문재인과 문재인의 문빠들이 학생운동권 어, 어, 친구들이 어, 대거 어, 문빠에 편입돼 가지고 정치를 했지만 이 새끼들도 전부 다 뭐냐면은 어, 민주화를 이루는데 어, 실패하고, 오로지 어, 성공한 케이스는 성공한 케이스는 이천이십오 년도 이천이십오 년도 <clears throat> 어, 빛의 혁명으로서 어, 이 이십 대 삼십 대 젊은 어, 여학생, 여, 어, 여자들이, 어, 여자들이 어, 더불어민주당의 어, 당원 주권주의로 들어오면서 우리 한국 사회가 어, 달라졌다. 수박을 쳐내고 이재명을 어, 대통령, 당대표로 올리고 어, 당대표와 더불어서 어, 국회의원들과 시민들이 합심해서 어, 윤석열, 윤석열이 친위 쿠데타를 막아낸 결정적인 업적을 이루었다. 아, 이 이야기를 제가 하고 싶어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어, 이 박근혜를 쫓아내는 이 이야기는 단순한 박근혜를 쫓아내는 것이 아니라 어, 박정희가 베트남전에 참석해서 자기의 신분을 세탁하고 어, 베트남전에서 많은 우리의 자국에 있는 아까운 피를 어, 흘리게 만들었던 것뿐만 아니라 어, 이승만이가 한국전쟁을 일으키면서 자국민을 어, 국가폭력이라는 이름으로 삼십오만 명을 학살했던 이야기라든 이런 이 슬픔을 우리가 함께 우리가 공유하면서 오늘날에 어, 우리가 어, 이재명 대통령의 사상이 무엇인지 우리가 한번 구분해 볼 필요성이 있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이재명 대통령의 사상은 무엇인가? 정치 사상은 무엇인가? 중, 국민주권주의, 그 다음에 어, 진짜 대한민국이라 했는데, 그러면 이재명 대통령의 사상은 실용적 민주화다. 이렇게 제가 정의를 했습니다. 실용적 민주화, 어, 실용적 민주화에 김대중, 노무현, 이재명 이런 사람들이 있었는데, 지도자로서 어, 실용적 민주화로서 가장 어, 돋보이는 사람은 어, 김대중도 아니고 노무현도 아니고 이재명, 어, 문재인은 더더욱 아니고 저는 이재명이다. 이렇게 아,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이와 반대로 이념적 민주화를 했던 사람은 누구냐? 어, 이승만, 박정희, 윤석열 같은 어, 연놈들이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그러면 이들과 오늘날의 우리의 정치와 어떻게 이제 다르냐? 이재명 대통령 사상과 국민주권주의는 어떻게 다르냐? 그것은 바로 성찰적 메타인지를 가지, 가지고 있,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는, 그래서 자기에 대해서 인식하고 자기에 대해서 추론하고 자기에 대해서 반성할 수 있는 사람이면은 실용적 민주화가 될 수가 있는 사람들이다. 그렇지 못한 사람을 이념적 민주화다, 어, 전체주의다, 파시즘이다, 막 이렇게 이제 독재다, 권위주의다 이렇게 말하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찰적 메타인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야만이 실용적 민주화를 이룰 수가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저는 정의하고 싶은 겁니다. 예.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어, 뭐 이런저런 어, 매우 어, 많은 어, 저 생각을 이렇게 적어놨지만 어, 이렇게 어, 적어놨지만 이게 이제 이야기가 어, 오히려 사족이 될 것 같아서 오늘은 어, 예, 요런, 요런 내용을 어, 제가 적어서 해놨지만 어, 이 이야기를 하게 되면 오히려 어, 실용적 어, 민주화라는 것이 어, 무엇인지에 대해서 어, 흐트러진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핵심적인 것은 실용적 민주화 국민주권주의란 바로 설, 성찰적, 성찰적 메타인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을 말하는데, 자기 인식, 자기 추론, 자기 반성을 할 수 있는 어, 인물로서 어, 바로 <clears throat> 우리 한국 사회가 그동안에 어, 모순에 어, 또 부조리에 어, 비합리에 어, 노출되어 있는 이 부분을 바로 잡아나가면서 어, 이재명 어, 대통령 사상을 확립해 나가보자, 아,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그래서 어, 저는 공부하는 사람으로서, 저는 공부하는 사람으로서 어, 이 <clears throat> 학문의 어, 그 학문 주권 사상을 우리가 가져야 되는데, 학문 주권 사상을 어, 가지기 위해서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가? 아, 그것은 어, 바로 어, 우리가 어, <clears throat> 김누리 교수님이 말씀하시고 계시는 바로 어, 경쟁이 야만을 부른다. 능력주의가, 능력주의가 폭력성을 가져온다.
세 번째, 공정이란 이름으로, 공정이란 이름으로 사회 부조리를 덮는다. 여기, 어, 우리 한국 사회에 놓여져 있는 아, 부조리의 모습들인 것입니다. 즉 이것은 쉽게 표현하면 한 나라와 국민의 힘이, 어, 우리 한국 사회를, 어, <clears throat> 동원체제로 바꾸고, 동원체제로 바꾼 것을, 어, 억압하고 지시하고 명령하고 착취하는 구조로서, 착취하는 구조로서 <clears throat> 우리 한국 사회를, 어, 돈 잘 벌고 확 자기 자식 출세시키는, 어, 이데올로기로, 어, 규제 내지 포획된 사회를 만들어 가지고 거기에, 어, 이미, 어, 어, 단맛을 본 자들에게, 아, 공정을 앞세워서 거기에 굴복시키는 일을 하고 있는 행태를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어, 우리는 이제, 어, 이 교육혁명을 해야 되는데, 이 교육혁명은 바로, 어, 가장 핵심적인 것이 바로 아까, 어, 세 가지의 트레, 트라이앵글에서 우리가 벗어나야 되고, 우리가 이 교육혁명은 바로 정신 차리라고 말하는 놈 치고 독재자가 아닌 자가 없다라는 말을, 아, 쉽게, 어, 제가 대변할 수 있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한국 사회가 국민 주권주의, 실용적 민주주의를 이루기 위해서는, 실용적 민주주의를 이루기 위해서는 두 가지의 확실한 요건을 갖춰야 돼, 이루어야 되는데, 그것이 바로 뭐냐? 직접 민주주의를 실현해야 되고, 두 번째는 완전한 지방자치를 이루어야 된다. 완전한 지방자치를 이루어야 된다. 그죠? 자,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어, 완벽한 지방자치를 이루는 연방제 형태로 통일을 하고, 연방제 형태로 통일을 하고, 권역별 연동형 비례대표를, 어, 적극적으로, 어, 어, 도입을 해서, 어, 국민의, 어, 의중에 맞는, 어, 의사결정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한국 사회를 만들어 가야 된다. 이것이 바로 실용적 민주주의의, 어, 기본적인 핵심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 중에서도 특히 교육혁명이 중요한데, 교육혁명의 가장 핵심적인 것은 대학의 입시제도를 없앤다. 두 번째는 대학 등록금을 없앤다. 대학을 소유로 하지 않는다. 아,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 우리가 해나가야 될 부분이다 이거죠. 자, 그래서 제가 두 딸에게 이야기를 했는데, 어, 이재명, 어, 대통령은, 이재명 대통령은, 어, 자기가 놓여져 있는, 어, 환경과, 어, 처지를, 어, 극복하고, 극복하고 그 잔악무도한, 어, 백이십 년 동안의 친일 부역 세력과 친미 사대주의 사이에 포획되어 있는 우리 한국 사회의 그 얼음을 뚫고 목에 직접 칼을 맞아가면서 또, 어, 사법 <clears throat> 어, <clears throat> 재판을 받아가면서, 어, 오늘날에, 어, 이천이십오 년, 어, 유월 삼일 날, 어, 그야말로, 어, 대통령의, 어, 국민주권정부를 이루는 데 대해서, 어, 공부하는 사람으로서, 어, 매우, 어, 그 고맙게 생각하고, 또 한편, 어, 저도 어, 환국문명학술원을, 어, 하는 입장에서, 어, 공부하는 사람으로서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난관을 뚫고, 어, 우리 고 선생님이라든지, 어, 기타 이런 세계적인 대학자들이 앞으로 승승장구해서, 어, 우리 학문이, 어, 주변에서, 어, 변두리에서, 어, 모범 국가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해 가야 된다. 어, 이런 생각을 하면서, 어, 공부하는 사람으로서, 어, 주권, 학문 주권주의가 어떤 것인지를 굳건하게, 어, 오늘 토요일인데도, 어, 이야기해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어, 오늘 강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